어휘 파트 변형 신경 써주시고요. 꿈을 추상 미술로 비유해버렸고요. 현실 자체를 율동 혹은 모방의 미술로 비유했습니다. 네! 왜 그런 거냐라고 하면 추상미술과 대체 추상미술과 대체 모방미술에 대한 차이를 꿈과 현실로서 대체 설명해 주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문의 소재는요, 꿈과 현실이 아닙니다. Abstract art와 대체 motion art or 대체 kinetic physical art에 대한 차이입니다. 일 번 꿈의 해석이네. 이 번 추상예술이네. 삼 번 꿈과 추상예술 요지다이. 사 번 대개 꿈처럼 추상예술은 유의미한, 유의미한, 유의미한은 meaningful, 의미 있는 실체 없고요. 추상예술은 예술의 실용성. 그러니까 이 선택지 똑바로 읽어, 요지는. 자, 십사 번 문장 being 갖다 붙일게요. Being compared요. 비교되어질 때 to dreaming, 꿈꾸는 것과 비교되어져서 when we are awakened, 우리가 깨어있을 때 대부분의 우리의 생각과 행동들은 are deliberate, 상당히 의도적이고요. And meaningful, 이게 유의미하냐? 어떤 의도가 있거나 의미가 있습니다. 네! 꿈은 그렇다는 거야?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렇지 않다는 거지. 여기서 네가 조심해야 될 게 아가 dreaming 다음에 있는 이 컴마를 완전히 부사, 구의, 분사구문 컴마 있지? 이걸로 빼버리고 when절을 부사절로 잡은 상태에서 부사절로 잡은 상태에서 깨어 있을 때의 상황이 이거야. 그리고 꿈꾸는 것과 비교하는 거지 꿈꿀 때가 아니야. 지금 첫 번째 문장 해석할 때 그지같이 해석하지 마. And 그리고 심지어 그 생각들은 그 생각들이 어떤 생각들일까? 대시 기다리고 있네. Enter 들어오는 우리의 마음속에 어떻게 무의식적으로를 우리는 auto, auto, 야, auto 뭐라고 하지? 자동적인 automatic, 그치? Automatically 또 나만 알고 있어 또. 그치? 무의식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생각들도 여전히 have 가지고 있는 거야. Relevance to something 어떤 무언가와에 대한 연관 혹은 관계를. 어떤 무언가인데 that matters는 자동사니까 중요하다. 주어가 없으니까 중요한, 누구에게? 우리에게 중요한 무언가와의 어떤 관계를 가지는 거야. 언제? 십오 번 앞에 써. 깨어있을 때야. 깨어있을 때. 지금 깨어있을 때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 현실이라고 써. 현실에서. 컴마 일치 연결할까? 네, and it. 그리고 그것은요. 이때 그것은 앞문장 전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 it은 앞에 있는 us 아니고요. 특히 아무 생각 없이 또 who로 막 으이그.
우리 마음속에 깨어있을 때 우리 마음속에 무의식적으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생각들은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무언가와에 대한 어떤 연관성을 가지는데 문제는, 야, 그리고 하지 말자. 그러나로 하자. And but으로 고치자. 그러나 그것은 앞문장 전체 내용은 it is not the case. 사실이 아닙니다. 적어도 어디에서? 대다수의 우리의 꿈속에서는요. 그러니까 십사 번 문장과 십오 번 문장에서 필자는요, 현실에 대한 어떤 생각의 특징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맞지? 그리고 꿈과는 달라. This is not. 이것은 아니래요. To be oblivious. Oblivious의 의미는 unconscious. 오케이? Subconscious 보셔도 돼요. 잠재의식 혹은 무의식 보셔도 되고요. 이것은 아닙니다. 뭐가 아닌데? To be oblivious야. 의식하지 못하는 것이 to be die. To be를 해석하려면 be를 봐야 돼, 뒷말을 봐야 돼? 뒷말. Oblivious가 의식하지 못하는 거니까 의식하지 못하다까지가 be oblivious라면 못하다에서 다를 빼. 그치? 못한 것이 아니야. 뭐의? 생각에 대해. 어떤 생각이야? 때때로 우리의 꿈이 represent 보여주는. 됐어? 대비하는. 그럼 여기는 동격 보시면 되겠죠. 뭐를? 우리의 저 깊은 subconscious side. 그치? 즉 무의식적 생각을 대변한다라는 어떤 생각 자체를 의식하지 못하는 건 아니야. 선생님, 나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다시 천천히 가봐. 필자가 말하는 내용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내용은 이것은 뭐냐면 위에서 언급된 거야. 그러니까 깨어있을 때는 현실, 현실에서 깨어있을 때의 생각은 여기서 말하는 거지, 그치? 뭐 어떤 우리들에 대한 어떤 뭐지? 문제점? 아, 이거 여기까지 해야겠네. 우리의 마음속에 무의식적으로 들어온 생각 자체가, 그치? 우리에게 중요한 어떤 무언가를 가진다라는 것과 반면에 꿈속에서는 적어도 그렇지 않다라고 주장을 한 거야. 그렇지 않다. 그럼 이 그렇지 않다를 X라고 치환을 하면 X라는 나의 생각은 이게 숨겨진 거야. X라는 필자의 생각은, 내가 지금 말하는 X라는 생각은 꼭 뭐를 that절 이하라는, 그치? that절 이하라는 어떤 주장이나 생각에 대해 여기까지 가지. 생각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야. 이거야. 이거를 고려하지 않거나 이것을 의식하지 못한 건 아니야. 나도 알아. 이거야. 야, 나도 알아. 뭐라는데? 우리의 꿈이 때때로 우리의 저 깊은 심연 속에 있는 무의식적 생각을 대변한다는 건 나도 알아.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근데 그런데 이제 나오면 되겠지. However 나오잖아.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 변주가 한번 울리고요. 그러나 대다수의 꿈들은 do not even remotely relate야. 심지어 멀리 연관되어 있지도 않아. 우리의 뭐와 연관되어 있지 않아? 실생활과 연관되지는 않은 거야. 알아. 아는데 그것도 결국 무의식이잖아. Thus, 그러므로 내 의견에서 여기 부분 십칠, 십팔 번 넘겨가 잘 봐! 여기까지는 꿈과 현실에 대한 생각이야. 그러므로 in my opinion에서 추상적 예술은요, as being compared to rhythmic arts or imitative arts, rhythmic 모방 예술이는 imitative 율동 예술이나 모방 예술과 비교해서 추상 예술은 resemble 닮아 있어. 뭐를? 상태야. 어떤 상태? 꿈꾸는 상태를요. Dreaming과 as compared 여기 보셔요. As와 compared 사이에 being을 살려놓으셔요. Being compared야 비교되어지는 것처럼. 뭐와 비교되어지는 것처럼? To the state야. 대체 상태와 어떤 상태인데? Being awake 깨어있는 상태와 비교되어져서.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 싶은 핵심 키워드는 아까 대체 추상예술이 닮았어. 뭘 닮았어? 꿈꾸는 상태를. 그리고 rhythmic art와 imitative art는 비교되어진 거지. 닮았어. 뭐를? 깨어있는 상태를. 그러면 추상예술은 꿈이고요. Rhythmic and imitative art는 현실. 이렇게 일단 치환해버린 거야. And 그리고 the greatest majority of abstract art까지가 주어입니다. 즉 대부분의 대다수의 거의 모든 추상예술은 lack 부족합니다. 어떤 substance 실체를 부족해. 실체가 없습니다. 네, 어떤 실체냐면 표현되어질 수 있는 유의미한 방식에서 despite the fact 사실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실인데? Many of them 그것들 대부분 많은 추상 예술들이 여전히 be very pleasant야 매우 좋다라는 뭐하기에. 쌤 쌤 쌤 쌤 쌤 말해. 여기 look at 뒤에 빠진 거죠. 다시 봐. 이렇게 나온다고 했죠, 쌤이. 원래는 가짜 주어 it이 나오고요. might be를 나오고요. might be, might be 똑바로 봐. Very 마지막 문장이야. pleasant야. 어? pleasant야. pleasant야. To look, look 여기 뭐 to look at many of them 이렇게 나왔겠죠. 많은 추상 예술들을 바라보는 것은 꽤 기분이 좋다라는 사실이야. 그러니까 이 문장 자체로 이미 시현 씨 이미 완전한 거 맞죠?
그쵸. 네, 여기서 to look at은 배운 대로 주어 자리고요. 이제 왜 이렇게 바꾸는지, 이게 바꿨을 때 우리가 어떻게 헷갈릴지를 보여드린 겁니다. 가짜 주어는 요즘 트렌드가 뭐겠습니까? 가주어에 있는 it을 버린다고 볼 때 it을 날려버리면 many of them이 주어로 오겠죠. Many of them might be very pleasant. 됐지? 그럼 아직 문장 안 끝난 거죠. 왜? 뭐에 기쁜데? 그래서 선생님 뭐라고 했어? 부사적용법의 판단. To look at이야. 그러면 아까 look at 뒤에 빠져있는 게 아니라고 했지, 선생님이. look at 뒤에 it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지, 그치? 이것 자체가 완전한 문장이야, 지금. 이 자체가 완전하니까 앞에 나온 선행명사는 who, whom, which, which, what, what은 못 나온다는 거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까지 연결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해석을 안 하고 형태로 봐버리면 무조건 낚이는 문법으로 바뀌는 게 바로 이겁니다. 알겠죠? 정답 확인할게. 꿈의 해석은 추상예술의 주제, 말도 안 되죠? 꿈의 해석을 하는 게 아니지, 지금 필자는, 그치? 선생님, 앞 내용은 다 꿈이랑 현실인데, 근데 십칠 번 이후로 십팔 번까지 필자가 얘기하고 싶은 게 나왔고요. 중요한 건 앞에 나온 내용을 제대로 해석 못하면 결국 뒤에서 네가 십팔 번 문장 해석을 못할게요, 결론은. 이해가지? 대개의 꿈처럼 추상예술의 대부분은 유의미한 실체가